오늘로 어, 이십일 차, 이십일 차 되는 흑구진돗개 수컷 강아지입니다. 아주 공같이 생겼습니다. 아주 두상도 넙득하고 오늘 이제 이십일 차 흑구진돗개 수컷 강아지입니다. 집안에서는 잘 돌아다닙니다. 보자, 얼굴 한번 보자. 얼굴 한번 보자. 다리에는 하얀 털이 얹고, 요 목 밑에, 목 밑에 하얀 털이 조금 있습니다. 아주 예쁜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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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이 많이 부네. 흑구진돗개 강아지. 알았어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, 엄마한테 가자. 엄마한테 가자, 엄마한테 가자. 가자, 엄마한테 가자. 어? 가자, 그래, 엄마한테 가자.